클래스 간에는 형 변환이 가능합니다. 지금 현재 테스트 B라는 클래스 그리고 테스트 C라는 클래스가 있는데요. 테스트 C가 테스트 P를 상속을 받은 상황이에요. 어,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클래스를 생성을 할 때 왼쪽과 오른쪽의 타입이 일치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테스트 P는 new test P, 테스트 C는 new test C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와 같은 형태도 가능해요. 보통은 왼쪽이 부모가 오게 되고요. 이제 오른쪽이 자식이 오게 됩니다. 이 부분을 우리가 간단하게 그림으로 그려보면 스택과 heap 영역이 있을 때 음, 피투를 그려볼게요. 일단 저장소는 테스트 P이지만 일단 new를 통해서 heap에 생성되는 메모리는 테스트 C입니다. 테스트 C의 경우에는 일단 보이는 것은 B만 보이지만 테스트 P를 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상 A까지 같이 그려줄 수 있게 돼요. 어, 이처럼 음, 상속 관계에서의 그림을 그릴 때에는 주소 표시를 할 때 어, 개수로 표시하는 것을 권장을 드려요. 자, 예를 들어 테스트 P는 A 한 개만 갖고 있기 때문에 일 번이라고 표기를 할 거고요. 어, 테스트 C의 경우에는 테스트 P를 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A와 B 두 개 다 갖고 있다라고 해서 표현을 이라고 이와 같이 통일된 형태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자, 헌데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은 저장하는 저장소 자체는 테스트 P입니다. 그 때문에 저장할 주소가 두 개, 한 개, 이렇게 두 개가 있지만 사실상 일 번 주소가, 한 개짜리 주소가 어, 전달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피투가 접근을 할 때에, 할 때에 A에만 접근이 가능하겠죠. 이는 우리가 점을 찍어보면 알겠죠? 피투 점을 찍어보면 이처럼 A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반대도 가능한가? 예를 들어 지금 주석으로 표현된 것처럼 new test P를 합니다. 그러면 A 하나가 생기고 한 개이기 때문에 주소를 일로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왼쪽에 저장소가 씨투로 테스트 C인데요. 테스트 C는 사실 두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이처럼 한 개짜리를 저장하고자 하기 때문에 애초에 오류가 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주석을 해제를 하면 아예 오류가 난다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클래스 간의 형변환을 일단 간단하게 같이 살펴봤습니다.